으, 에이미와 방을 바꾼 지도 언 일주일. 침대에서 자니까 행복. <laughs>
이 방에 유배당한 지도 일주일. 내 방, 내 방! 내 침대!
저게 뭐야? 에이미의 그림일기? <laughs> 유물 발견.
일기장 흔한 초 삼 학년 한으뜸? 오빠가 일기를 썼다니. 야스 행복. 오케이, 이거면 방 바꿀 수도 있겠는걸? <laughs>
징진자라 지리지리자 징진자라 지리지리자. 어, 깜짝이야.
아유, 으뜸댁 기분 좋은 일 있으신가봐요.
아유, 그러면 입죠. 제가 이번에 좀 큰 돈을 벌 것 같습니다.
아이고 머니나, 무슨 좋은 일 있으시길래요?
<laughs> 아, 제가 당신 방, 아니, 아니, 제 방에서 이런 걸 발견했지 뭐예요. 에이미씨가 유치원 때 그리던 그림 일기더라고요. 요거면은 한 삼천 원에 거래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이걸 또 찾으셨네요.
아유, 제가 뭐 이번에 좀 큰 돈을 벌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는 그 큰 돈을 막아내고 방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제가 또 주었습니다요.
<laughs> 그런 아이템이 어디 있나요?
짜잔! 일기 보통 안 쓰시게 생기신 분이 일기를 쓰셨더라고요.
아, 제가 그거 어떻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엄마 때문에 억지로 쓴 건데. 아,
아, 그래요?
갖고 와라.
오빠가 먼저 줘라.
갖고 와.
하나, 둘, 셋 하면 바꾸는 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안 내미냐고.
오빠 내밀라고.
아, 그럼 내밀어.
바꿔.
바꿔. 하나, 둘, 셋. 놔라.
먼저 놔라.
놔라고.
진짜 이번에 하나, 둘, 셋 하면 놔라.
알았다. 하나, 둘, 셋. 오, 오, 와, 이걸 어떻게 발견한 거야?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쓴 거를.
너무 대놓고 떡하니 붙여놨던데요?
오, 진짜. 잠깐만. 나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너 유치원 같을 때 쓴 거네?
얼추 그런 것 같은데요?
어우, 씨. 뭐라고 썼냐 내가 그때? <laughs> 궁금 궁금.
왜?
삼월 이일 최고의 오빠, 최고의 오빠. 오타가 왜 이렇게 많아? 남동생 남동생 에이미가 한글을 몰아서 내가 이름 써줬다. 나는 착한 오빠다.
역시 나는 착한 오빠였어. 에이미야 이름을 몰라서 내가 이름을 써줬대. 진짜 이런 오빠 어딨냐 진짜.
잠깐만. 어? 삼월 이일, 삼월 이일 나도 있어. 아, 기억났다, 기억났어. 오빠의 기억이랑 내 기억이랑 완전 다른데?
뭐?
<laughs> 나는 여섯 살 에이미. <laughs> 내 이름을 한글로 써봐야지. 오, 근데 한글로 어떻게 쓰지? 아, 어렵다. 엄마, 나 내 이름 쓰는 것 좀 알려주세요.
어, 엄마 지금 바쁜데. 어, 오빠한테 부탁해야겠다. 으뜸아, 에이미 이름 쓰는 것 좀 도와줘.
<laughs> 네, 엄마. <laughs> 네. 야, 초딩, 아니 유딩, 글도 못 써?
오빠 왜 내 앞에서만 센 척해? 목소리 어른인 척하냐고.
야, 너 왜 내 앞에서 사람인 척해? 너 원숭이잖아.
엄마! 엄마!
오빠! 엄마, 왜요, 왜요? 야, 엄마한테 이러지 마. 아우, 유딩 진짜 자기 이름도 못 써가지고. 야, 갖고 와봐. 에이미 써주면 되지?
응.
잡아. 에, 이, 미. 자, 여기 에이미.
아, 내 이름 써줬다, 오빠가.
<laughs>
어, 웬일이야?
<laughs> 내 이름 에이미. <laughs> 오빠 최고.
오빠 멋있지? 예.
오빠, 오빠, 나 그러면 공주도 써줘.
공주?
어.
오늘 기분이다. 써주지. 공주.
어. 공.
공주. 자, 공주. 붙이면 돼.
우와, 공주가 이글시구나. <laughs> 공주 에이미. <laughs> 오빠 최고. <laughs>
그래서 오빠가 엄마한테 혼났다. 이게 내 일기의 기억인데 왜 이렇게 오빠랑 다른 거지?
어, 엄마가 화난 거야, 이거?
엄마가 몹시 화를 내고 있죠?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다른 날에 뭐 있나 봐야겠다.
어, 봐봐, 봐봐.
어, 어! 사월 팔일, 사월 팔일, 사월 팔일. 나는 에이미랑 숨바꼭질을 해줬다. 나는 환상의 오빠다. 나랑 동생하고 숨바꼭질 하면서 놀아줬대. 이런 오빠가 세상에 어딨니, 진짜.
사월 팔일.
어, 사월 팔일.
오! 딱 있다! 사월 팔일! 오! 어? 오빠, 이것도 내 기억이랑 좀 다른데?
음.
진진자라 지리지리잔. 야, 에이미, 심심하지 않냐?
응!
심심해?
나 심심해.
숨바꼭질 할래?
어, 재밌겠다. 나 숨바꼭질 할래.
아, 초등학생 돼갖고 숨바꼭질 끊으려고 했는데 동생 때문에 한다. 아, 야, 숨어!
어, 어, 나 숨어야 돼.
오케이.
<laughs>
일, 이, 사, 사, 오, 육, 칠, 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구, 이십, 이십일. 오, 어딨지? 에이미가 어딨지? 도대체 모르겠네. 이십육.
우르르르르르.
오, 다 먹었, 아이, 못 찾겠다, 못 찾겠다, 깨꼬리. 와, 못 찾겠다.
짠! 나 여기 서지러. <laughs> 못 찾았대요. 못 찾았대. 아! 한으뜸!
그렇게 오빠는 엄마한테 또 혼났다.
엄마한테 혼난 게 있네, 여기. 음.
오빠, 오빠는 왜 맨날 엄마한테 혼나?
야, 네가 뭘 알아. 첫째는 동생을 잘 봐도 혼나는 거고 못 봐도 혼나는 거야. 그게 첫째 운명이라고. 공감하십니까? 전국에 있는 첫째들이 소리 질러!
그래서 혼난 건 아닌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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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기장이 재밌네. 야, 딴 거 봐봐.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재밌네.
딴가 딴가? 어, 재밌다. 근데 오빠.
어, 봐봐.
<laughs> 추억여행, 추억여행.
<laughs> 딴 거 있나 봐봐. 어? 내 이름이 에이미인 이유? 우와, 나 이거 궁금했어. 에이미가 왜 에이미인지. 에이미는 너 아이돌 가명이잖아.
어.
왜 네가 에이미가 됐는지 궁금했어.
할머니, 할머니, 제가 춤 잘 추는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이고, 우리 다운이 춤도 그렇게 잘 추네. 다운이 커가지고 가수하면 되겠다, 가수.
가수요? <laughs> 어? 가수가 되려면 가수 이름 있어야 되는데 다운이가 내 이름이니까 어, 더 멋진 이름 없나?
야, 한다운.
왜?
너 가수 이름 필요해?
응.
내가 너 가수 이름 지어왔다.
어, 진짜?
너하고 딱 어울리는 이름이야.
뭔데?
섹시스타 설현과 월드스타 싸이를 합쳐서 설사.
뭔데?
어울린다, 야. <laughs>
엄마!
인류 생각하지 마, 유딩. 으.
아, 그나저나 에이미야, 오늘 저녁은 나가서 외식하자꾸나.
네, 어머니!
에이미야.
네, 어머니!
그나저나 그 아버문 언제 들어온대니?
아, 곧 들어온대요.
아, 그건 그렇고 에이미야, 애들도 있으니까 우리 그 애들 좋아하는 숯불고기 그거 먹으러 가자꾸나.
에이미?
이쁘다. <laughs> 오케이, 그럼 난 이제부터 에이미. <laughs>
할머니가 엄마한테 에이미야 해서 에이미가 된 거야?
어, 나는 엄마 영어 이름이 에이미인 줄 알았어.
야, 그렇게 치면 전국에 에이미가 너무 많은데?
<laughs> 어? 그렇군요. <laughs> 재밌다. 오빠 것도 보자.
내 거?
어.
이거 뭐 있나? 어, 뭐야? 제목 에이미 용돈을 줬다? 역시 난 멋진 오빠였어. 에이미한테 용돈을 줬잖아.
오빠가? 설마.
예, 이모한테 용돈 받았다. 야, 이걸로 깎아 사 먹어야지. <laughs>
야, 용돈 받았어?
아,
뭐야? 한 장 받았어?
응.
야, 봐라. 오빠는 세 장이다.
오.
야, 너 이거 과자 사 먹으려면 하나밖에 못 먹지. 이건 봐봐. 하나, 둘, 셋. 세 개 먹을 수 있지.
어? 어, 바꿀래!
에휴, 오빠니까 바꿔주는 거야.
오빠 고마워.
내 동생 사랑하니까. 에휴. <laughs>
그랬던 거잖아. 어? 어릴 때 숫자 개념 없을 때 그 수법 많이 이용했었지. 내가 그땐 당했지만 지금은 안 당한다고.
아휴, 에이미가 너무 컸어. 옛날에 속이기 쉬웠는데. 에이미, 다시 옛날로 돌아와, 에이미. 이제는 머리가 너무 컸어. 이빨도 컸지만. <laughs>
아우 진짜. 뭐야? 안 썼네? 다 백지잖아. 에이, 하여튼 일기를 어? 마지막 장에 일기 하나가 있네? 제목 에이미의 첫 심부름? 아, 첫 심부름 성공한 날 있었어. 맞아.
에이미, 심부름 진짜 잘 갔다 올 수 있지? 네! 그래, 엄마 핸드폰 챙겨서 사오라는 거 잘 사오고 잔돈 잘 챙겨와야 돼. 네! 출발!
엄마, 쟤 어디? 아. 엄마, 쟤 어디 가요?
어, 에이미 첫 심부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심부름 하러 갔어.
심부름이요? 에이, 유딩 불안한데.
야!
네, 첫 심부름. 어, 왼쪽? 오른쪽? 어, 어떻게 가야 될지 기억이 안 나네. 어, 어,
아, 어딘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알려주지? 오른쪽. <laughs>
어, 누가 오른쪽이라고 말한 것 같은데?
<laughs> 오른쪽? 야!
어, 뭐 사오라고 그랬지? 어, 뭐였더라?
아, 바보야. 멸치야, 멸치. 휴.
냐하.
어, 잔돈 잘 챙겼구만. <laughs> 어? 어이, 바보야.
냐하.
엄마 나 심부름 완성! <laughs> 어, 에이미, 엄마가 사오라는 멸치 사왔어?
네!
어, 잘했네. 잔돈은?
잔돈도 챙겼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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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 에이미! 여기 모자에 돈 있는데?
어? 내가 모자에 넣었나 보다. 잔돈 짠! 완성! <laughs> 어, 우리 에이미 잘했어. 우리 에이미 다 컸네. <laughs> 오빠 내가 심부름 했다.
좀 하네. 그렇게 에이미는 첫 번째 심부름을 성공했다.
어, 뭐야?
나도 너무 기뻤다. <laughs>
오빠!
왜?
내가 라면 끓여줄까?
싫어, 침 뱉을 거잖아!
아니야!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